아멘. 자, 오늘은 특별히 이제 직장과 일과 관련된 말씀인데요. 자, 26절에 보십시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레슨입니다. 합독합니다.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자, 여기 이제 게으른 사람을 두 가지로 비유하는데요. 자, 성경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은 게으름의 반대는 뭘까요? 부지런하고 성실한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제 그동안 지혜에 관한 말씀이니까 우리가 지혜로 성실과 정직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의 복은 근심과 겸하여 주지 아니하신다 하셨으니 이제 지혜로운 사람은 게으르지 아니하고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 날도 여러분 지혜롭고 또 혹이라도 게으르지 않고 또 성실과 정직하게 또 열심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게으른 사람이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은 이제 어떻게 비유하냐면 두 가지로 비유하는데요. 이에 뭐와 같아? 식초와 같아 그랬습니다. 자, 고대에서는 특별히 식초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기술이 발전되어서 식초를 우리가 제조해서 잘 사용하고 있지만, 자, 고대에서는 이제 이 포도를 수확해서 자, 포도즙을 냅니다. 그러니까 포도즙을 내면 그게 최상품의 포도즙이었습니다. 이 포도즙을 영어로 번역할 때 와인이라고 번역해서 이 와인은 우리나라 말로 포도주라고 번역이 해서 이제 포도즙을 포도주로 이렇게 이제 인식이 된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성경 해석상에 있어서 좀 몇 가지 논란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예수님의 성찬식은 포도주가 아니라 포도즙입니다. 그런 이제 번역상에 잘못되어서 그런 일이 일어났는데요. 어쨌든 이제 포도즙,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에서 최상급의 포도즙과 이제 또 그것도 포도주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서요. 잔치집에는 항상 포도주스가 제공되었는데, 고대에서는 물도 귀했거니와 그리고 포도즙은 물 대용으로 하고 또 몸에 좋기도 하고 그 최고의 잔치집에 빠질 수 없는 우리나라의 잡채와 같은 잔치식품 1호였습니다. 어쨌든 이 포도즙을 갓 짠, 프레시한, 마치 오일, 우리가 이제 올리브 오일을 짜면 제일 처음 나온 걸 갖다가 extra virgin oil이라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포도즙도 그러합니다.
그래서 이제 순수한 포도즙이 최상품의 포도즙으로 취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손님들 오시면 이제 그거를 대접하는 게 예우였는데요. 근데 이 포도즙이라고 하는 게 짜고 나면 남는 게 있잖아요. 이걸 버릴 수가 없으니까, 그 귀한 거니까 이제 포도즙을 담는 통을 그렇게 이제 가죽통이든 나무통이든 그렇게 이제 보관해 줍니다. 근데 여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자연 발효가 되어서 이게 시큼시큼해지게 돼요. 그런데 또 그렇다고 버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도 먹을만 하니까. 근데 오랜 시간이 1년, 2년 지나고 나면 여기 이제 식초로 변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것도 버리기 아까우니까 그래도 이제 손님 들어오면 등급에 따라서 이제 최상급의 손님이라 생각하면 이제 갓 짠 포도즙으로 대접을 하고, 그런데 그냥 그저 그렇다 생각하면 버리기 아까우니까 지나가는 나그네들에게 이 포도즙을 주는데 사실은 식초입니다. 근데 그거를 주게 되면 이빨이 어떻게 돼요? 먹는 순간에 아주 시게 되는, 또 이빨이 약한 사람일수록 이빨이 이렇게 시게 되어서 이제 그렇게 뱉어버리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자, 그런 문화권 속에서 이제 게으른 사람을 이에 뭐와 같아? 식초와 같다라고 그렇게 비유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런 문화권이 아니니까 잘 모르지만 이런 문화권 속에 살아간 사람들은 아주 적절한 비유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누구에게 식초와 같냐? 이거를 잘 못 느끼 계시면 오늘 예배 마치고 집에 가셔서 식초 한 사발 드링킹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말씀을 좀 더 온몸으로 느끼기 위해서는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자, 26절 보십시다. 자, 누구에게 이에 식초 같다고요? 부리는 사람에게. 예, 부리는 사람은 누굴까요? 그건 이제 바로 직장일 수도 있습니다. 예, 오너, 일터에 오너가 있죠. 그 사장이 있고, 아니면 직장 상사, 그런 사람에게 있어서 이제 게으른 사람은 뭐와 같아? 예, 식초와 같아 그랬습니다. 사실 이제 고대 농번기에서는 일이 바쁘면 사람을 일당제로 사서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빨리 일을 마쳐야 또 이제 수확도 하고 또 이제 그 다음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래서 사실 일당이라고 하는 게 그게 적지 않잖아요. 그것도 피 같은 그 농사의 농부의 돈인데, 이제 돈을 주고 사람을 사서 일을 시키면 그 사람이 와서 또 돈을 받은 만큼 성실과 정직하게 일을 해주면 그런 마땅한 일이기도 하지만 고마운 거죠. 그런데 일당을 받은 사람이 일은 하지 않고 시간만 때우고 게으르게 적당하게 하면 주인이 알까요, 모를까요?
반드시 합니다. 주인은 뒤통수에도 눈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 이제 그런 사람을 보면 뭐와 같아? 이에 시린 식초와 같아서 그래서 삼키지도 못하고 자르지도 못하고 혼자 발만 동동 구르는 그런 경우인데요. 그래서 이제 속이 뒤집어지고 속이 탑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제 일을 하게 될 때 기본적으로 게으르지 말 것을 그렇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은 보통 축복을 주실 때 하나님이 직접 축복을 주기도 하시죠. 보통 성도들이 축복을 말할 때 하나님과 직통 축복을 많이 기대합니다. 감나무 아래에서 입 벌리고 감이 떨어지는데 입에 정확하게 쏙 들어가기를 <laughs> 그렇게 바랍니다. 물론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그렇게도 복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보편적으로 축복을 주실 때 만남의 복을 통해서 축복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또 직장을 통해서 일터를 통해서 축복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여러분 기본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복인 줄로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하지 못하면 일 못하잖아요. 그리고 또 일터가 있는 게 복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다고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영적인 복을 주시고 직장을 통해서는 물질의 복을 주시거든요. 그런데 일을 할 때 지혜롭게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지혜로울 때에 기본적으로 성실과 정직함은 기본 깔고 들어가야 됩니다. 성실과 게으르지 아니하고 요령 피우고 눈치나 사사보고 그러면 직장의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상사를 통해서 때로는 복을 주시고 또 직장 동료를 통해서 복을 주시고 일터를 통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그런데 그걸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장교나 피우고 이렇게 게으르면 하나님 주시는 복을 걷어차는 것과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성실과 정직함은 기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지혜죠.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늘 지혜롭게 일하게 하는 사람하고 그냥 또 열심히 하는 거와 또 일의 성과가 많이 다른 거죠. 그래서 잠언서에서는 이제 성실과 정직하면서도 그 일터를 귀하게 여기고 지혜롭게 일하기를 권면합니다. 저에게는 형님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고등학교 다닐 때 그 형님은 이제 대기업에 이제 말단 사원으로 들어가신 거죠.
그래서 이제 가끔 만나서 이제 대화를 나눌 때가 있습니다. 아마 형님 입장에서 볼 때는 이제 사회초년병생이고 또 이제 기업에 들어가서 일을 하면서 아마 느끼고 체득한 게 하나하나 다 쌓아가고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비하면 저는 학생이니까 이제 동생을 바라볼 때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동생도 이제 앞으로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 자기와 이제 걷는 길이 같을 거라고 생각하고 시간 날 때 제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서요. 특별히 이제 형님하고 저하고는 사이가 좋아서 한 번도 싸워본 적도 없고 말다툼 해본 적도 없습니다. 특별히 형님은 저를 많이 이뻐해주고 그리고 이제 많이 대견해 했는데요. 어쨌든 하루는 이제 대화를 나누는데 제가 잊을 수 없는 대화를 제게 이제 하시는 거예요. 그때 이제 그때 뭐 형님이 저를 한세야라고 불렀으니까, 한세야, 나는 직장실을 할 때 내가 <clears throat> 일한 것에 세 배를 벌어야 된다 그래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저는 형님한테 항상 존칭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월급을 가져가는데 자기가 한 몫은 자기 몫이고 한 몫은 회사 몫이고 한 몫은 사장의 몫이다, 오너의 몫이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그 이해를 잘 못했습니다. 세 배를 벌어야 된대요. 그게 기본적으로 자기는 세 배를 벌어야 자기한테 떳떳하다고 그러더군요. 그래서 한 배는 자기 월급이고 또 월급만큼은 회사가 운영해야 되니까 회사에 들어가야 되고, 또 한 배는 또 오너도 그것도 주인이니까 또 이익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을 듣고 제게 상당히 인식이 깊게 남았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야, 맞는 말이다. 결국은 형님은 말단에 들어가서 그 기업의 이사로 이렇게 잘 은퇴를 했어요. 그래서 이사를 은퇴하고 또 이사를 은퇴하니까 회사에서 전관예우로 또 회사에 관련된 또 자그마한 기업체도 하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하고, 지금도 그 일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도 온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아, 참 지혜롭구나. 남들보다 한 시간 일찍 출근하고 남들보다 한 시간 늦게 퇴근하고 어쨌든 열심히 한다라고 제게 이야기해 주면서 이제 내게 하는 말이 아마 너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형님의 어드바이스였습니다. 그게 제게 늘 남아있어요. 그래서 참 형님이 지혜롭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물질의 복을 주셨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자, 어쨌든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제 기본적으로 부리는 사람에게 게으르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 기본적으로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근데 부지런하고 성실한 것만 가지고는 또 안 됩니다. 그건 지혜로워야 됩니다. 지혜로울 때 하나님이 남들보다 믿는 사람이 좀 더 낫고 실력도 좋고 인정도 받아야지.
교회에서 믿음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직장 가서는 게으름이나 피우고 하나님 은혜나 이야기하고, 그럴 때 하나님 은혜 이야기하면 안 되거든요. 세상 사람들은 은혜를 모르는데요. 그리고 어떤 권리만 주장하고 축복만 받을 거를 주장한다면 하나님이 이미 축복의 일터를 주셨는데 그 일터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그 일터도 나중에 빼앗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부리는 자에게 이에 뭐와 같고 식초가 아니라. 만약에 일을 성실과 정직하게 지혜롭게 잘하면 세 배를 벌어다 주면 그 주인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입에 식초가 아니라 입에 꿀처럼 여깁니다. 그냥 꿀이 뚝뚝 떨어지는 거죠. 아, 잘한다. 그래서 우리 작은 형님이 제게 말하기를 자기가 일을 뭐를 개발하고 뭐 할 때마다 뭐 상을 많이 받아와서 상 자랑을 제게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내가 이번에 이걸 개발했고 이거를 연구했고 이게 뭐 회사에서 인정받고, 그래서 아마 자랑한 것은 자기 자랑보다도 아마 저를 독려하기 위해서 아, 너도 그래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아마 그런 좋은 충고 같으세요. 어쨌든 하나님 허락하신 여러분들의 일터가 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비유는 자, 눈에 뭐 같으니라? 연기 같다라고 비유합니다. 자, 이것도 고도에서는 농토에 불을 붙이는 화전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 해 농사를 마치고 나면 이제 겨울이나 봄에 이제 봄에 이제 그 농사를 짓기 전에 먼저 불을 피던데요. 이제 불을 붙이는 이유가 첫째 이제 그 수확을 하게 되면 그게 이제 이렇게 떨어진 그런 벼라든가 뭐 껍질이라든가 아니면 잡목 그리고 잡초 이런 것들을 불 한번 싹 태우면 그게 재가 되잖아요. 그게 이제 그 땅에 거름이 되기도 하고요. 또 겨울을 지나면서 땅 밑에 있는 해충들을 불로 싹 태우면서 해충을 제거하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하면 또 땅이 또 녹아져서 또 개가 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농사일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겨울이나 지나고 나면 이제 불을 놓는데요. 자, 그런데 이 불을 지필 때는 반드시 지켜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불만 질러놓고 가버리면 그게 온 산을 다 태우기도 <laughs> 하고 이렇게 또 집도 태우기도 하니까, 그래서 그걸 꼭 지켜봐야 되거든요. 근데 불을 태우면 뭐가 나요? 연기가 나죠. 그러면 눈이 시리잖아요. 아, 눈이 이렇게 따갑잖아요. 눈에 연기가 들어오니까. 그렇다고 눈을 감을 수도 없고 눈을 비벼가면서도 연기를 이렇게 보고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게으른 사람은 자, 이게 뭐와 같다고요? 부리는 사람에게. 누구에게? 부리는 사람에게.
눈에 뭐와 같아? 연기와 같아. 그러니까 눈에 연기가 들어오면 막 그 눈꼴 사납고 안 볼 수도 없고, 그런데 일을 하라고 일당을 주고 불렀는데 일은 하라고 게으름 피우면 보면 빈둥빈둥 놀고 있고 잡담이 나고 그러면 그 부리는 사람은 그걸 모를까요? 부리는 사람은 뒤통수에도 눈이 있는데요. 그러면 일하는 사람 볼 때마다 눈에 뭐가 들어가는 것 같다고요? 연기가 들어갔다고 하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거를 이제 기억해라 라고 일러주고 있습니다. 예, 이거를 기억해라. 아니, 나는 그냥 적당하게 때우고 돈만 받는다. 예, 하나님은 직장의 복도 주지 아니하시고 물질의 복도 안 주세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라. 반면에 게으르지 아니하고 이제 자기 일처럼 성실과 정직하게 누가 보든 안 보든 또 지혜를 짜내서 그렇게 최선을 다하면 부리는 사람에게 눈의 연기가 아니라 그 눈에 얼마나 귀하게 보일까요? 얼마나 복되게 보일까요? 자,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내가 오너가 되어서 내가 열심히 해서 나의 분야에서 그게 작은 구멍가게든 아니면 꽤 괜찮은 가게든 내가 오너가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 이제 좋은 일꾼을 만나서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그건 복이에요. 저는 우리 영일 성도님들에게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태어날 때부터 다 오너가 되는 건 아니니까 또 어떻게 다 직장 생활하기도 하고 또 누구 밑에서 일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일터고 직장이고 또 선교지다. 그래서 라틴 말로 일을 vocation, 선교라고 부르잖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나를 소명하셨다. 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열심히 일을 하게 되면 이제 자기를 어쨌든 고용했던 사람들에게 충성을 다하고, 그러면 그 고용한 사람을 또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그 고용한 사람을 통하여 축복을 주시고, 또 고용된 장소에서 하나님이 일터를 복되게 하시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야베스가 기도할 때 하도 가난하고 힘들으니까 야베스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죠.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시려거든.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세요. 야베스가 그냥 막 떼쓰는 게 아니라 그때 기도한 것 중에 하나가 나의 지경을 넓혀 주옵시고, 지경을 일터잖아요. 그러니까 나에게 일거리를 주시고, 일거리를 주신다면 그 일을 귀하게, 물질이 많이 받든 월급이 적든 많든 자꾸 그거 생각하면 그거는 일하는 자의 자세가 아닙니다. 내 능력이 그 정도니까 그 일터에서도 그 정도로 계산했겠죠. 그러면 그거로 자기 능력을 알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물질이 많든 적든 떠나서 하나님 내가 열심히 할 테니까 나의 지경을 넓혀 주옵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야베스가 기도한 것을 하나님이 들으셨더라 그랬잖아요. 그 기도가 합당한 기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직장을 복되게 하시고 지경을 넓혀주심으로 나중에 야베스가 존귀한 자가 되는 그런 복을 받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냥 일확천금이나 복권이나 당첨이 되고 그냥 교회 가서 기도하고 일터 가서 일도 안 하고 게으른 것은 신앙이 아니고 그런 기복이고 잘못된 신앙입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서 주실 말씀은 이제 게으른 사람은 부리는 사람에게 이에 뭐와 같아 식초와 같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나의 오너에게 직장에서 내가 식초 같은 사람이 아닌가, 아니면 또 눈에 뭐 같은 연기 같은 사람이 아닌가, 이걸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면 우리가 또 마음이 또 이렇게 또 새롭게 우리가 다짐도 되어지고, 이 반대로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예, 반대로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말이 불편한 게 아니라 오히려 이 말이 나에게 양약처럼 단말이 되어서, 그래서 이 말씀대로 반대로 지혜롭고 성실과 정직하게 하다 보면 하나님은 만남의 복을 주시고 직장과 일터의 복을 주시고 또 그 지경을 더욱더 넓혀가게 하시고, 또 때가 되면 하나님이 또 이제 또 뭐를 또 언어로 할 수 있도록 또 그렇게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시죠. 자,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자, 일을 잘한 일꾼에게 주님은 이렇게 칭찬합니다. 합독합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기 보면 잘했다. 기본적으로 well done, 잘했다. 두 번째, 너가 착하다. 일하는 사람이 성실해야 착한 거지. 그 성실하지 못하면 그거는 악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당연한 겁니다. 내가 월급을 받고 일하는 거는 당연한 거고 그렇게 하는 게 착한 거예요. 두 번째, 충성됐다. 이 말은 지혜롭게 했다라는 거거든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두 가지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받은 일입니다. 우리는 그런 이제 교회에서 하나님 받은 직분이죠. 그게 집사님이든 권사님이든 장로님이든 회장, 선교회장이든 어떤 속장이든 간에 우리가 그 일을 잘해야 됩니다. 하나님 주신 거룩한 일을 우리가 하나님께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일은 직장실입니다. 직장에서 일도 잘해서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이 칭찬도 받아야 되지만 상사로부터 오너로부터 이 칭찬 받아야 돼요. 아멘인가요? 그러니까 이 칭찬은 우리가 주님께도 받아야 되고 회사에 가서도 일을 칭찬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야 내가 적은 것으로 하나님이 내가 충성했으니 이제 내가 많은 것을 하나님이 더 채워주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단에 들어갔지만 말단이 나중에 이제 부장도 되고 또 상무도 되고 이사도 되고 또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축복의 원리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 말씀 붙들고 우리 기도하십시다. 이 말씀 붙들고 이제 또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도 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또 잘 권면하고 가르쳐 주어서 그 아이가 또 우리 자녀 손주들이 또 앞으로 사회 나가서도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칭찬받고 또 부리는 사람에게 즐거움이 되고 보람이 되고 또 그렇게 해서 월급 받아와서 또 부모님에게도 밥 한 끼 사주면 또 얼마나 좋아요. 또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고 얼마나 복인가요. 이런 일터의 복과 또 일을 할 수 있는 건강의 복이 또 여러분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